네, 안녕하세요. 11월 15일 목요일장 한번 방송 진행해 볼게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수능일이기 때문에 10시에 장을 열기 때문에 아직 9시 55분인데 장 시작은 아직 되지는 않았고요. 자, 보유 종목들 3579 분할 매도 내도록 하겠고, 자, 조건 검색식 세팅 로드 통해서 기존에 저장해 놓은 조건 검색식 101번 종가 베팅할 수 있도록 또 로드 해보겠습니다. 자, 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결국에 고의적 분식회계에 나오면서 거래 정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영향이 시장에 조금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자, 일단은 저희 손실 중인 종목들 조금 반등 나오면 한번 매도 잘 해보겠고, 자, 어제 종가 베팅의 매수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시간외로 한번 매수 주문 내보겠다고 했었는데 명성 TNS가 일부 체결됐습니다. 한 114주 한 300만원 정도 매수된 것 같네요. 그래서 매수하자마자 지금 수익권 들어가 있는데 요것도 오늘 한번 단기로 매매 진행해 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10시죠. 자, 10시 넘어가면서 이제 장 출발했고요. 저희 종목들 3% 올라와서 어떤 종목 매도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명성 TNS 어제 매수했는데 일단은 오늘 좀 하락해서 출발했고요. 자, SBI 핀테크 솔루션, SBI핀테크솔루션 같은 경우 갭상승하면서 3% 4분의 1 매도됐습니다. 자, 우리넷도 요거 손실이 어저께 조금 났죠. 자, 손실 좀 났는데 3% 상승 출발하면서 이제 수익권까지는 조금 남아있네요. 마이너스 1%고 좀 더 올라오면 수익권 올 텐데, 자, 우리넷도 오늘 웬만하면 끊어낼 수 있도록 한번 진행해 보겠고요. 자, 우리넷 또 추가적으로 상승합니다. 자, 4,900원, 4,900원 매도되면서 이제 소폭 수익권 들어왔어요. 오늘 한 본전권 근처에서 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기대해보고 있고, 자, 이제 지수 나왔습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0.3%, 코스닥은 0.1%, 이렇게 출발했네요. 그래서 SBI 핀테크 솔루션은 3%, 5%, 자, 우리넷도 3%, 5% 올라왔죠. 전체적 계좌로 봤을 때는 계좌에서는 하락하는 종목 수가 지금 훨씬 많아 보이네요. 자, 미래생명자원, 미래생명자원 지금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빠르게 올라와 주는지 한번 지켜보겠고요. 자, 명성 TNS 어제 시간외로 잡았는데 저것도 좀 매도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쿠첸도 올라오네요. 네, 쿠첸 올라오면 쿠첸 손실 좀 많이 나고 있는데 쿠첸도 올라오면서 3% 도달했고요. 자, SBI핀테크솔루션 7%까지 도달해줬습니다. 네, 7% 도달해주면서 지금 100주 남았는데, 자, 400주 남아있었어요. 어제 한 490주 정도 매수됐는데 시간 외로 한 90주 정도는 매도했고요. 400주 남겨놨었는데 지금 이제 7%까지 도달. 자, 쿠첸, SBI핀테크솔루션, 우리넷 이렇게 세 종목이 오늘 초반 분위기 괜찮네요.
자, SBI 핀테크 솔루션은 3%, 5%, 7%, 9% 모두 도달했네요. 그래서 100주씩 3, 5, 7, 9% 전량 매도되면서 자, 오늘 한 종목 좋은 수익률로 마감 지었습니다. 자, 미래생명자원 지금 다시 하락 반전했는데 요거 정정해서 조금 올라오면 매도해 보겠고요. 자, 우리넷, 그 다음에 쿠첸 요거 지켜보고 있고, 자, 다른 종목들은 좀 하락을 하고 있어서 그닥 좋지 못하네요. MH에탄올 고점 대비 3%, STX 2.5%, 대유위니아 2.7%. 자, 이런 식으로 오늘 조금 하락하는 종목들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미래생명자원이 좀 올라오면서 또 한 종목 또 매도하면 좋겠죠. 우리넷하고. 자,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 거래 정지된 거는 시장에는 아직 뭐 영향은 없어 보입니다. 제약바이오 섹터 오늘 초반에 조금 강한 모습 보이는 것 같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 상승폭 키워나가고 있고, 자, 코스피도 현재 상승 반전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장이 충격을 받은 것으로 보이진 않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 있고요. 자, 미래생명자원 3,570원에 정정 주문 내놓은 것, 네, 4분의 1 매도 됐습니다. 자, 고점 대비는 좀 내려왔습니다만 조금 더 상승하면 3%까지도 네, 한번 노려보겠고, 자, 일단 지수 반등하는 만큼 저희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도 상승 반전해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장 초반에 이제 장 시작한 지 한 10분 정도 됐는데 뭐 시장 분위기 좋고 계좌 분위기도 뭐 좋습니다. 뭐 하락하는 종목, 지금 상승하는 종목 절반 정도씩 있습니다만 일단 오늘 뭐 SBI핀테크솔루션 상당히 매도 잘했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쿠첸도 올라오고 우리넷 같은 경우는 요 거래량이 워낙 없는 종목이긴 합니다만 일단 좀 상승 나오면서 절반 정도 매도했기 때문에 조금 약간 숨통 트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제 종가 베팅 많이 안 됐기 때문에 계좌 내 현금이 있어서 그렇게 뭐 다급하게 매도해야 될 상황은 아닌데, 자, 명성 TNS 같은 경우도 네, 지금 뭐 본전권, 보합권 근처죠. 보합권 근처입니다만 어제 종가 베팅 시간 외로 300만원 정도 매수해서 지금 한 절반 정도 네, 지금 매도했습니다. 21,200원, 21,350원 저렇게 매도했고요. 명성 TNS 뭐 56주 남아있죠. 한 100만원 조금 넘게 남아있는데 저것도 한번 매도해 보겠습니다. 자, 미래생명자원만 지금 조금 올라가서 한 3% 정도만 도달해주면 저 물량 정리하고 싶은데 추가적으로 상승 나오는지 한번 네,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중국 관련 섹터가 매우 강합니다. 중국 관련 섹터가 지금 대부분 상승하고 있는데, 자, 쿠첸 요거 밥솥주죠. 밥솥 중국주인데 지금 5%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거 손실 나던 거 초반에 3%, 그 다음 5% 매도되면서 자, 이제 수익권 들어왔네요. 5%까지 올라와서 이제 소폭 수익권 들어왔는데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뭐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7%, 9% 가는지 살짝만 좀 더 지켜보다가 한번 대응해 보겠고요. 뭐 지금 변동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미래생명자원 이제 3% 도달 못하고 지금 밀려났는데 이것도 조금만 더 지켜보겠습니다.
자, 초반 좋던 시장 분위기가 순식간에 하락 반전해버렸습니다. 장 시작한 지 30분을 채 버티지 못하고 네, 지금 하락 반전해버렸고요. 저희도 뭐 계좌 내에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종목들 네, 보이고 있습니다. 자, 쿠첸 같은 경우 5% 아까 도달하면서 잠깐 수익권 들어갔는데 뭐 시장 밀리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고요. 자, 미래생명자원도 뭐 물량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3% 도달 못해서 정정해서 4분의 3 매도해버렸고, 나머지 하나, 네, 나머지 4분의 1 물량만 남아있는데 저거 조금만 더 지켜보겠고요. 자, 쿠첸 정정해 놓은 거, 네, 매도되고 있네요. 쿠첸 마무리 짓고, 자, 우리넷도 한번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넷, 뭐 그 다음 미래생명자원 이제 3% 올라오네요. 정정하니까 미래생명자원이 3%가 올라와 버렸고, 자, 우리넷 매도했고요. 네, 쿠첸 매도했고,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종목수 많이 줄여놨습니다. 이제 뭐 다 하락하는 종목, 그리고 손실들이 꽤 나고 있습니다. 5에서 뭐 14%도 보이고요. 자, 사정권 내에 있는 종목이 지금 명성 TNS 정도 하나 있었는데 요것도 또 밀렸죠. 아까 뭐 절반 매도하고 뭐 100만원 남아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종목들 이제 반등 나오면 한번 손절 처리하는 정도, 네, 그 정도로 매매 진행해 봐야겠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하락한 가운데 크게 변동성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0.1에서 0.2% 네, 하락한 상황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저희 보유 종목들도 뭐 별다른 움직임 보여주지 못하고 계속해서 뭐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대부분 종목 STX를 제외하고는 뭐 전부 하락하고 있고요. 크게 급락하는 종목은 없지만 고점 대비해서 뭐 한 5%씩 내려온 종목들, 뭐 4% 이렇게 내려온 종목들 있기 때문에 오늘 계좌 손실 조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초반에 종목들 잘 매도했는데 지수 밀릴 때 보유 종목들 같이 밀리면서 손실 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뭐 시장 상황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아직 3시간 정도, 3시간 이상 남았죠? 네, 3시간 이상 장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양시장이 상승 반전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조건 검색식을 중단시켰습니다. 자, 지금 오늘 장이 1시간씩 연장이 됐는데, 자, 3시부터 장 마감까지 지금 매수가 되기 때문에, 자, 오늘은 16시부터 매수를 해야 되죠. 16시부터 매수를 해야 되는데, 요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15시 기준으로 주문이 나갈 것이기 때문에, 자, 일단 조건 검색식 중단해 놨고요. 자, 16시, 네, 16시가 될 때쯤 해서 다시 조건 검색식 등록해 놓고 매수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진행해 봐야겠습니다. 자, 지금 지수가 바닥에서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만, 저희 보유 종목들이 그닥 반등을 못 해주면서 상황이 그닥 좋다고 볼 수는 없겠고요. 자, 일단 4시 다 돼가기 때문에 이제 매수 등록해 놓겠습니다. 다시 매수 등록해서 뭐 3시부터 장 마감까지니까 4시부터 장 마감까지 이제 매수 되겠죠. 그래서 오늘 조건 검색 시기에는 한 대여섯 종목 정도밖에 걸리지 않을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는데, 얼마나 걸려서 매수 체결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고요. 자, 지수 올라올 때, 저희 보유 종목들 같이 좀 올라와서 수익권 접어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대부분 종목들 여전히 파란불 켜고 있습니다.
조금 안타깝지만 지금 뭐 종목들 자체가 세게 올라온다기보다는 대형주 위주로 올라오고 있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고 있고요. 자, 일단은 뭐 조건검색식 지금 로스엘 한 종목 걸렸는데 지금 시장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매수 체결이 원활히 잘 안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조건식 등록해 놨으니까 매수 체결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11월 15일 목요일장 모두 마감했고요. 오늘 수능일 관계로 1시간 늦게 장 열려서 1시간 늦게 마감했습니다. 자, 코스피 1%, 코스닥 1.5% 가까이 막판에 지수 쫙 끌어올려 놓으면서 오늘 마감했습니다. 자, 지금 뉴스를 보니까 미중 간 무역 협상 기대감에 대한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자, 해당 뉴스로 인해서인지 오늘 양 지수 막판에 쭉 끌어올려 놓고 마감했고요. 자, 오늘 조건검색식에 종목 많이 안 걸렸죠. 5종목 걸렸는데 그 중에 UST, 헝셩그룹 두 종목만 매수됐습니다. 헝셩그룹 좀 올라오면서 4분의 2% 도달 매도되었고요. 자, 다른 종목들, 저희 계좌 내 종목들 데코애니, 그 다음에 STX 요거 두 개 빨간불, 뭐 본전권 수준입니다. 보합권, 강보합권 정도고요. 자, 다른 종목들은 좀 하락했습니다. 자, 오늘 계좌는 뭐 소폭 수익이 났습니다만 지수 올라올 때 저희 종목들 따라서 올라오지를 못했기 때문에 수익이 얼마 나지는 못했고요. 자, 그건 좀 아쉽습니다만 내일 한번 다시 잘 매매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세 종목 안 잡혔는데 요 세 종목도 지금 현금이 조금 있기 때문에 시간외에서 한번 주문은 밀어 넣어 보겠습니다. 매수가 될지 모르겠는데, 자, 그리고 어제 시간외로 매수해서 명성 TNS 같은 경우 지금 1% 하락 마감했죠. 일부 매도했으나 시간외로 잡는 것이 뭐 반드시 좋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겠습니다만 일단 다시 한번 주문은 넣어보겠습니다. 자, 매매 수익 하나 한번 볼게요. 자, 11월 15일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넷 같은 경우 오늘 뭐 상승 더 많이 했습니다만 한 종목 본전권 수준에서 잘 빠져나왔고요. 자, 쿠첸, 쿠첸은 손실 줄여서 오늘 마감했습니다. 자, 그래서 1무 1패, 1무 1패고요. 아, 오늘 매수 종목 한번, 매수 종목을 체크를 안 했네요. 오늘 매수 두 종목밖에 안 됐죠. 그래서 매수 1,000만원, 매도 2천만원, 매도가 더 많았고, 자, 어제 이어서 오늘도 매수가 얼마 안 되면서 계좌내 좀 현금 보유량 있습니다. 오늘은 매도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만 또 매도가 더 많았기 때문에 현금 보유량 더 늘어났고요. 자, 오늘 수익 본 종목 뭐 미래생명자원이나 SBI핀테크솔루션 수익률 상당히 좋았고, 자, 명성 TNS 이거 어제 시간으로 조금 잡아서 한 1%대 절반 매도, 홍성그룹 오늘 매수해서 4분의 1 매도, 자, 이렇게 해서 4승, 4승 1무 2패 기록했습니다. SBI 핀테크 솔루션은 8%대 상당히 높은 수익률 올렸고요. 자, 오늘 손익금액 45만 3천원대, 45만 3,500원 뭐 이 정도 되네요. 그래서 500만원 기준으로 계산하겠습니다. 500만원 기준으로 항상 계산하고 있죠. 저희 한 종목당 500만원 매수하기 때문에 자, 500만원씩 요거 종목들 쫙 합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9.1% 정도 나옵니다. 자, 45만원 정도니까 500만원에서 한 9% 정도 나오겠죠. 그래서 오늘 매도한 종목들 누적 수익 9.1%고, 자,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수가 막판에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계좌도 뭐 수익이 나긴 났습니다만 만족할 만한 수익률은 아니고요. 자, 내일 금요일입니다. 내일까지 잘 마감하면 이번 주 수익률도 뭐 괜찮지 않을까. 네, 일단 손실은 안 보고 좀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내일 매매 한번 잘 준비해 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